새파랑 정우주 기수와 함께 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출발합니다. 이 등급 말들의 이천 미터 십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서 사 번 지모션과 삼 번 뉴돌콩, 이 번 아르고리치, 일 번 금화파이어리, 바깥쪽 외곽에서 팔 번 매직포션이 강공을 펼쳐나오면서 초반 단독 선두에 나서고 있습니다. 레이팅 칠십구로 출전한 팔 번 매직포션, 사 연승을 달리고 있는 준족입니다. 다섯 달 만에 출전입니다. 매직포션 단독 선두에 이 위 그룹 세 마리, 네 마리가 뭉쳐집니다. 그중에서 가-, 바깥쪽 뉴돌콩과 안쪽에 아르고리치, 금화파이어리, 외곽으로는 지모션까지 이렇게 네 마리가 이 위 그룹을 형성했습니다. 그중 뉴돌콩이 먼저 뻗어나가면서 단독 이 위로 팔 번 매직포션의 뒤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 삼, 사 위 안쪽 금화파이어리와 바깥쪽 사 번 지모션, 여기에 이 번 아르고리치가 오 위로 따라가고 있습니다. 중간 그룹의 구 번 브라운골드가 육 위입니다. 중하위권 따라가는 칠 번 머스탱 파워, 가장 뒤쪽으로 오 번 하이그랜드, 그리고 육 번 새파랑이 뒤쫓습니다. 이제 뒷직선주로 중반을 벗어나고 있습니다. 계속된 선두 매직포션과 격차를 많이 좁혀 나온 뉴돌콩입니다. 두 마리의 격차가 목차, 반마신차까지 좁혀져 있습니다. 두 마리의 선두 싸움에 이마신 뒤 바깥쪽에서 지모션이 삼 위, 안쪽으로는 금화파이어리가 계속해서 사 위로 달립니다. 오 위는 아르고리치, 이제 브라운 골드도 바깥쪽 육 위권에서 조금씩 격차를 좁혀 나오면서 이제 삼 코너 빠져나가 사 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합니다. 팔 번 매직포션을 위협하는 바깥쪽 뉴돌콩입니다. 마이야 기수와 함께 바깥쪽에서 뉴돌콩, 안쪽에 매직포션 두 마리의 접전 속에 사 코너를 돌고 있습니다. 삼, 사 마신 뒤에서 지모션이 삼 위, 안쪽으로 아르고리치와 금화파이어리가 사, 오 위로 뒤쫓으면서 이제 모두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. 선두는 뉴돌콩으로 바뀌었습니다. 매직포션 안쪽에서 이 위로 밀려났고 바깥쪽 추입하는 지모션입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 지모션이 삼 위에서 이 위까지 노립니다. 여기에 치고 나오는 브라운 골드가 바깥쪽 쭉쭉 뻗어나오고 있습니다. 뉴돌콩을 위협하는 바깥쪽 지모션과 브라운 골드입니다. 뉴돌콩 안쪽에서 이 위로 밀려났고 선두로 나선 지모션입니다. 김효정 기수와 함께 지모션의 단독 선두 이 위 싸움 바깥쪽 브라운 골드, 안쪽 뉴돌콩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사 번 지모션과 구 번 브라운 골드, 삼 번 뉴돌콩 세 마리가 앞섰던 이 등급 이천 미터 십일 경주. 직전 대상 경주에서 아쉬운 뒷심을 보여줬던 지모션이 이번 경주 이 등급 일반 경주에서 확실한 강자임을 보여줬습니다. 이 위 싸움에서 종반 추입했던 브라운 골드가 안쪽에 뉴돌콩을 넘어서면서 결국 순위는 사 번 지모션, 구 번 브라운 골드, 삼 번 뉴돌콩 순이었습니다.